죽었다 쟤 그렇지 됐어 다 죽인거 같은데? 총먹어주고요 샷건으로 바꿔줍니다 오늘 프레디 피자카게 파이브 나오는거 알고있어요 뭐야 또있어? 하 다른 권총이네 지금 거 그냥 쓰고. 이목이 들자. 이거 짱인 것 같아. 바카를 찾으십시오. 새로운 총을 주네요. 스나처럼 생겨가지고. 허, 이런 것도 있구만. 치료 키킷를 먹을 수 있네. 하나 치료한다. 라드님 팔로 고마워요. 자, 앞으로 저 메디키 보면 애들아, 채팅창 도배해라. 형이 허락한다. 급한 대로 막 욕이라도 적어 허락해 주겠죠. 근데, 만약에, 없다, 그러면은, 응징당한다. 저런 거 놓치면 안 되니까, 여러분들이 알람, 알람처럼 채팅해줘. 만약에, 만, 보면은, 여러분들 나보다 시야가 더, 이게 눈이 여러 개니까, 좋을 때가 있으니까. 부금이참 좋은 것 같다고요? 사람 죽인데 평화롭죠? 우리가 GTA 많이 해서 그래요. 아, 잠깐만, 야. 이렇게 우리 파밍한 이유가 없네 저 우리 그냥 여기 가면 되는거야 어 잠깐만 야 치료키트 하나 더 있네 아하 저건 먹어줘야 되겠어 가만있어봐 현재 목표 여기서 찾아야 되네. 여기 있는 치료 키즈 먹자 그러면. 더 먹을 필요 없고요. 여기도 치료 키두 개나 있어. 아, 여긴가 본데. 아, 여기구나. 너 이리로 와. 어허. 너 방금 너 죽었는데 죽으면서 대사친 거야, 지금? 살 있나? 그냥 나가는 거 있어. 암살하는 거랑 대화하겠습니다. f u 감히 할로에 손을 대다니. e 지금 네가 욕하고 있는 사람은 내가 갈곳 없을 너무 빨라 오후. 날 건들지 마라 뭐야 너산드라 <laughs> 여러분, 애들은 자야 될시간입니다 <laughs> Over. This is never going to be over. Pajam! Fucking Haitians. Today is the day. Today is the d o d s is e d o d e t h is t a y Today is the day. Today is the day. Today is the d 화염병과 수류탄. 화염병 조준 오른쪽 범퍼 길게 누르기 투척 취소 버튼 B 버튼 무기 메뉴에서 오른쪽 범퍼를 눌러 선택하세요. 화염병을 줘야지 그러면 화염병을 줘야 이거냐? 화염병 뭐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 저거라지 터트리지 어? 방금 화염병 소리가 났던거 같은데? 뭔가? 이건가? 아 그냥 지가 저절로 나가네? 아 화염병 있는걸로 되네 아 화염병 있는걸로 되네 그냥 그냥 따로 안먹어도 되네 그냥 있는걸로 되네 편안해 게임 이 자식들 이거 다 제거해주겠어 야 피해 명사수 간다 머리킬러 간다. 머리가 생각보다 애들이 작네요. 목적 목적킬 간다. 목적킬. 목적치기 간다. 어저 초작 초작 뛰는 것 봐줘. 광이야 뭐야? 광이야 뭐야? 저거. 사람 말이야. 됐어. 오케이. 이곡밖에 안되면서 람들과깝이거야 지금, 지금 너네? 이것밖에 안되면서 과 같이 앉있이더있네어이 뭐야 이거아이 여기서 숨어이있어 강철머리야 이리소있봐 머리 때리있는 소리 봐리는리 어, 우지다. 어, 야, 권총 버리고 우지를 바꿨네. 좋았어. 원패 왼쪽에 서 소리 났다. 이거 저기 뭐야? 이거 사람이야? 뭐야? 이거 어, 그냥 갈대구나. 깐만있 봐. 자! 아, 적중률이 안 좋네요, 적중률이. 권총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은데? 야! 이거 권총이 훨씬 나은데, 이거? 권총이 훨씬 나은데? 권총이 훨씬 나은데? 오케이, 마무리. 원패 파티 아 잠깐만 저거 저 기름통 아니야? 다시 와봐 아하! 아 이게 이게 좀 크게 터졌어야 됐는데 까비다 잘 찾아보면 화염병 하나 정도 더 있을 것 같은데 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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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화염병 아니야? 아니네. 아 화염병 지금 하나 들고 있네요. 하나 들고 있네. 가자. 집을 다 불태워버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 그치우 와. 그냥 한 방에, 그냥, 그냥 한 방에, 그냥... 아, 스누피님 팔로 고맙습니다. 어, uh, uh. oh, 잠깐만, oh, 잠깐만, 잠깐만, oh. 어... 어 잠깐만 깝치면 안돼 깝치면 안돼 깝치면 죽어 현실적으로 해야돼 게임 오, 잠깐만, 어 오, 잠깐만 어어 잠깐만 아퍼 아퍼 어 잠깐만 아퍼 어어어 이 자식들이 이거 오야 잠깐만 이거 잘못하면 진짜 죽겠다 이거

리볼버 갑시다 리볼버 세발 이거 한대 맞으면 거의 애들 즉사하지 않을까 싶은데 어디야 사네 어 왔다. 아, 말서 봐. 치료약 하나 갖고 가자. o i e 어, 디키 갖고 가게. 하나 추가조로 갖고 가고. 세미의 술집으로 운전해서 가십시오. 야, 타. Always gotta get you out of trouble, don't I? You o l I am. How to g Let's get back to Sammy's. I can't even tell you how happy Pops is gonna be. and this shit with the Haitians has been weighing on him. With them out the way, things will calm down. Go we'll back to the way they should be. Been telling him for months we needed to do something like this, but Pops, he... I don't know. Sometimes I think he's lost the taste for this shit. Just because a man don't rush to violence don't mean he lost something. I know. Just, just makes me wonder what happens after, you know? No, I don't know. Explain it to me. 아이미 미치... 친. 야 이렇게 박으면 차는 멀쩡한데 내가 다 치네. 차는 개 멀쩡해. 라이트도 안 깨져. So just cool it with your grand plans, alright? Yeah, alright. 해가요 배경 어해뜨는거 실제로 야눈 아프다. 여기 문은 왜 있는 거냐? 링컨이 알지 못한 것 아니 어쩌면 알려고 하지 않은 것 세미 같은 사람한테는 늘 IT인이 달라붙는다는 겁니다 세미를 쫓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다른 사람이 세미를 궁지로 몰겠죠 결코 끝이 나지 않아요 마치 축후염이랄까요 개 축후염이네 그렇게 해서 링컨이 엮인 겁니다 아저씨 말대로 그 새끼를 옛 소금 광산 쪽에 있던데요 널 보내다니 내가 실수를 한 거구나 내가 알아서 해야 했는데 옛날에도 하던 일인데요 뭘너나마 모르겠지만 내일 TV에서 뉴스가 끝난 다음 베트남에서 죽인 죽은 <웃음> 군인들 <laughs> 명단을 <laughs> 보여줬단다 저녁을 먹으면서 그 명단을 볼 때마다 혹시라도 네 이름이 거기 나오면 어떡하나 걱정을 했단다 별 걱정을 다 하셨네요 이렇게 멀쩡하잖아요 so 그냥 운이 따랐던 것 뿐이야 so 언젠가는 that, 그 운도 bucket, 바닥이 날 거다 그럼 끝이야 so, 그런데 마르카노는 어쩌죠? 마카노? 어떻게든 돈을 구해야겠지 복권으로 다 충당할 수 있겠어요? 복권? 안될 거다 <laughs> 하지만 방금 전에 사렉에서 전화가 왔어 너의 컨트리 클럽에서 만나고 싶다더구나 준비하고 있는 일이 있다면서 우리 빛을 정산하자던데 거기 들어갈 수 있는 흑이 대사가 존나 빨라 보잖 He says you get to come in, you get to come in. Fine. Always did want to see the inside of that place. You need to do whatever Sal asks, yeah? For all our sakes. Yes, sir. 레트루세 요트클럽으로 운전해서 가십시오 변화를 줄때자 여기서부터는 여러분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편집이 많이 될것 같아가지고 내가 실수를 많이 해서 편집 많이 될것 같아서 썸네일도 만들어야 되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내일 아침 낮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좀더 좋은 컨디션으로 할게 아, 오늘은 콜랩도 만나고 콜랩 부사장님도 만나고 함구님도 만나고 와꾸님도 만나고 와꾸님 집에 고구마 배달까지 갔다 오고 집에 밤 12시 반에 와가지고 10시간 만에 와가지고 방송하니까 텐션이 안 되겠고요. 내일 좀 좋은 텐션으로 하겠고 좀심노 재미였어도 여러분들 재밌게 봅시다. 어, 재밌게 봐주시면 유튜브에서 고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That's what Mardi Gras is gonna be all about. Good old fashioned New Bordeaux FU.